윤석열 정부의 2024년 예산안이 논란입니다. 사실상의 긴축인데요. 정기국회에서 큰 논쟁이 벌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새로운선택의 지향을 담은 두 번째 보고서는 정부 재정정책의 방향을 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책팀장 한지원입니다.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에서 정부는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요? 역사적으로 보면 양극단의 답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정부가 국민 모두를 먹여 살려야 한다는 답이었습니다. 바로 사회주의였죠. 계획경제와 배급체제였습니다. 다른 하나는 정부가 국방과 치안만 담당한다는 겁니다. 이른바 야경국가론입니다. 19세기 영국에서 유행했죠. 최근에는 신자유주의로 불리는 담론이 이런 주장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둘 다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2차 세계대전 이후 현대적 정부는 국민이 먹고 사는 문제를 전적으로 책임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빈곤과 불평등이 무한정 커지는 것을 두고 보지도 않는데요. 현대 국가는 시장 경제를 토대로 하면서도 정부가 국민에게 복지를 제공합니다. 그런데 이 복지를 얼마나 제공할지를 두고 항상 논란이 많습니다. 20세기 초중반에는 요람에서 무덤까지 들어보셨죠? 이런 말로 대표되는 최대 복지가 선진국의 주류였습니다. 20세기 후반부터는 신자유주의라 개혁이라 불리는 복지 축소 흐름이 대세였죠. 복지 확대는 재분배 강화로도 불립니다. 복지를 위해 세금을 늘려야 하고 세금은 부자가 더 많이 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복지 축소는 그 반대 의미가 되겠죠. 보통 복지를 늘리는 정부를 큰 정부론, 복지를 줄이는 정부를 작은 정부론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최근 우리나라에서도 비슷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문재인 정부와 윤석열 정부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큰 정부론을 지향했습니다. 정부가 내세운 소득주도 성장론은 분배, 재분배가 경제성장의 핵심 변수라고 가정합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땠을까요? 다들 아시다시피 좋진 않았습니다. 부동산 세금을 올렸지만 부동산값 폭등으로 자산격차가 도리어 커졌죠. 재분배 효과가 사라졌습니다. 오히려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는 국민이 많죠. 최저임금의 급격한 인상도 재분배 정책의 하나로 시도되었는데요. 자영업자와 노동자, 을과 을의 싸움이란 비극만 만들어졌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복지 지출을 정부 빚으로 조달했다는 점인데요. 국가 부채 비율은 2017년 36%에서 2021년 47%로 급증합니다. 물론 코로나 대유행 사태를 감안해야 합니다. 비상시에는 정부가 충분히 재정을 써야 국민이 덜 고생하죠. 당연합니다. 다만 문제는 그 이후였습니다. 이 빚을 어떻게 해결할지도 계획했어야 하는데 문정부는 정부 빚은 착한 빚이라며 억지를 부리기도 했죠. 정부 부채에는 상한 기준이 없다며 복합과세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말 그대로 포퓰리즘이었죠. 윤석열 정부는 출범과 동시에 법인세 인하로 기업 투자를 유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 지출을 줄여서라도 적자 재정을 균형 재정으로 바꾸겠다고 선언했죠. 재정 적자를 국내 총생산의 3% 미만으로 묶겠다는 내부 규칙도 정했습니다. 전형적인 작은 정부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결과가 좋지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요. 법인세 인하가 공익에 기여하는 경우는 뭘까요? 투자입니다. 세금 인하가 투자 증가로 이루어지고 이것이 고용 확대로, 또 고용 확대로 인해서 소득 증가가 이루어지는 선순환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만약 이런 선순환이 없다면 법인세 인하는 특정 기업에만 이득이 될 겁니다. 특히 대기업이 많은 이득을 보겠죠. 2023년 상반기 어땠을까요? 예, 투자가 감소했습니다. 효과가 발휘되지 못한 거죠. 재정수지 목표 역시 잘 맞지 않았습니다. 올해 재정수지는 국내 총생산 대비 2.6% 적자가 예상됩니다. 내년에는 3.9% 적자입니다. 코로나 사태 이전에 문재인 정부는 2018년 0.6%, 2019년 2.8% 적자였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1, 2년 차보다 재정 적자 규모가 윤석열 정부에서 더 큰 겁니다. 윤석열 정부의 균형 재정은 말과 실제가 다른 건데요. 최근 정부가 발표한 2024년 예산안은 윤 정부의 재정 전략이 가진 딜레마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명목 지출액이 전년 대비 2.8% 증가했는데 올해 물가 상승률 예상치가 3.5%입니다. 더 적죠, 물가 상승률보다. 실질적 재정 긴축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참으로 이상합니다. 경제 침체 때는 정부가 돈을 더 쓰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왜 이 시점에 긴축일까요? 예, 답은 정부의 재정 수지를 맞추기 위해서입니다. 정부가 제출한 예산안의 첫 번째 방향이 건전재정 기조 견지입니다. 경제 침체에 감세가 더해져 세입이 줄어버렸습니다. 그러니 건전재정 기조를 견지하려면 지출을 줄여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디서 지출을 줄였을까요? 가장 큰 분야는 R&D입니다. 전해 대비 약 17% 가까이가 깎였는데요. 충격적이죠. 왜냐하면 4차 산업혁명이니 산업전환이니 하면서 각국이 경쟁적으로 정부 연구개발 예산을 늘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OECD 자료를 보면 지난 10년간 선진국 정부가 연구개발 예산을 줄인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있다면 국가부도 수준의 경제위기가 발발했거나 전년도에 대규모로 R&D 예산을 편성해갖고 당해년도에는 기저효과로 인해서 약간 준 것처럼 보일 뿐이죠. 이런 경우 빼고는 없는데요. 한국은 이런 상황 관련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17%가 준 겁니다. R&D 예산 삭감은 대통령이 R&D 부패 카르텔을 언급한 이후에 벌어진 일입니다. 대규모 부패 비리 사건이 터졌을까요? 그런 건 없었습니다. 정부에서 어떤 정밀한 조사를 벌였더니 엄청난 일이 발견된 걸까요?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윤 대통령이 1년 내내 드라이브를 건 부패 카르텔 척결이 느닷없이 연구개발 쪽을 향한 거죠. 이런 식의 예산 삭감은 선진국에서 사례를 찾기 어렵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문정부의 큰 정부론은 무책임했습니다. 윤정부의 작은 정부론은 모순적입니다. 오로지 수지를 지키기 위해 필요한 일을 하지 않으면 재정의 의미가 없죠. 심지어 재정 적자가 줄어든 것도 아닙니다. 이전 두 정부의 사례를 보면 큰 정부론이니 작은 정부론이니 적자 재정이니 확장 재정이니 균형 재정이니 한 대립이 참으로 공허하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조지프 스티글리츠는 이런 말을 했죠. 얼마나 큰 정부냐가 아니라 무엇을 어떻게 하는 정부냐가 쟁점이다. 요즘 유행하는 말로 하면 본질에 집중하라 는 것입니다. 새로운 선택은 허구적 프레임에 집착하지 않는 본질에 집중하는 재정 전략을 제안합니다. 오늘날 정부가 집중해야 할 본질적 문제는 누구나 다 인정하듯이 저출산 고령화입니다. 그야말로 정부가 무너지느냐 마느냐 문제이기 때문인데요. 경제 성장률은 3% 미만에 고착되고 출생률은 세계 최저인 1.0 미만입니다. 일하며 세금을 낸 사람은 급감하는데 정부 지원을 받아서 노후 생활을 꾸려야 하는 사람은 급증하죠. 앞으로 정부 재정 중 더 많은 부분이 노인 복지를 위해 사용될 수밖에 없습니다. 미래를 위한 투자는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죠. 미래의 기회가 줄면 세습되는 부가 더 중요해집니다. 경제적 빈부격차가 계속 커지겠죠. 재정이 점점 더 어려워지면 나중에는 노인 빈곤도 급증할 겁니다. 고령화가 생산성 하락, 그리고 빈부격차 확대로 이어진다는 것은 경제학계에서는 꽤 잘 알려져 있는 사실입니다.
현재 한국의 고령화 속도는 세계에서 가장 빠르죠. 재정의 근간이 송두리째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이 문제를 온 국민이, 모든 정치 세력이, 현 정부와 앞으로의 정부가 최우선해서 재정 전략을 수립해야 한다고 새로운 선택은 생각합니다. 큰 정부든 작은 정부든 인구 문제를 본질로 한 재정 전략을 마련해야 합니다. 새로운 선택은 내년 국회에서 인구위기 대응과 지속가능한 정부를 위한 재정기본법을 제정할 것을 제안합니다. 윤석열 정부가 추진 중인 재정 관련법은 재정준칙법이라 불리는데요. 재정수지 적자를 경직적으로 규제하자는 겁니다. 단순하게 말하면 재정적자 비율이 국내 총생산 대비 3% 이상이면 안 된다고 법에 써놓자는 겁니다. 하지만 윤 정부 자신이 증명하듯 이런 경직적 재정규칙은 억지로 지출을 삭감하다 부작용만 키울 수 있습니다. 또 이런 법률은 언제나 상황에 따라 개정될 수도 있죠. 민주당이 집권한다면, 우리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된다면 어떨지 상상해보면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 자, 재정기본법은 인구위기를 핵심 의제로 삼아 정부 재정전략에 관한 범국민적 합의를 만드는 법적 매개입니다. 확장이냐 균형이냐는 사실 부차적 쟁점입니다. 인구위기에 대응 못하면 다 부질없죠. 더욱이 인구위기는 단기간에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인구 감소와 고령화 조건에서도 작동 가능한 재정 전략을 만들어야 합니다. 정권 교체에 상관없이 장기에 걸쳐서 유지될 수 있는 사회적 합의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뜻이지요. 재정기본법은 이런 사회적 합의를 담는 겁니다. 두 가지 규칙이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청년 정책에 관한 예산 분배 우선권입니다. 인구위기는 간단하게 말해 청년의 불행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문제입니다. 특정 세대가 집단적으로 재생산을 포기한다는 건 사회적 차원에서 어떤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런데 이는 고령 세대의 문제와도 연결되는데요. 국민연금, 기초연금, 국민건강보험, 요양보험 등이 젊은 세대가 일해야 세금을 내고 운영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청년의 불행 속에서 노인 복지는 지속될 수 없습니다. 청년이 더 행복해질수록 노인의 복지도 더 풍요로워지죠. 따라서 인구위기에 맞선 재정전략의 제1원칙, 즉 재정이 유지가 되려면 가장 먼저 가져야 할 원칙은 청년 관련 예산 배분에 우선권을 주는 것이어야 할 겁니다. 재정 지출에서 규칙이 필요한 경우는 단기와 장기 사이에서 이해관계가 갈릴 때입니다. 장단기에 모두가 이익이 된다면 굳이 규칙 같은 건 필요 없겠죠. 다 되는 거니까요. 규칙이 필요한 경우는 장기적으로 모두에게 이익이 되지만 단기에서는 이해가 갈릴 때입니다.
사람들은 단기적 이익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이런 거에 휘둘리지 말라고 강제성 있는 규칙을 정하는 겁니다. 청년에 대한 우선적 예산 배분은 당연히 기성세대에게 불이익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에서는 정부의 죽고 사는 문제가 청년에게 달려있기 때문에 모두에게 절대적으로 이익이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보고서 청년 정책을 제시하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단기가 아니라 장기에서 균형을 지향해야 합니다. 저성장과 경제위기가 일상인 시대, 국가 부채가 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는 건 당연하죠. 더군다나 우리가 대응해야 되는 위기는 장기에 걸친 위기입니다. 2022년 말 한국의 국가 채무 비율은 50%입니다. 달러, 유로, 엔, 파운드처럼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화폐를 쓰지 않는 나라 사이에서는 중상위권에 속합니다. 당장 위험하진 않죠. 하지만 부채 비율 상승 속도만 보면 세계에서 최상위권입니다. 더군다나 저성장 고령화로 인한 재정 위험성도 세계에서 가장 높죠. 미래 위험성이 심각하다는 뜻입니다. 지금부터 정부 부채 관리에 각별하게 신경 써야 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처럼 하면 안 됩니다. 정부 부채 비율이 30%고 복지는 세계 최고 수준인 스웨덴을 한번 볼까요? 스웨덴은 균형재정 원칙을 준수하는 모범 국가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위기가 닥치면 가장 빠르고 두텁게 사회적 약자를 지원하는 나라기도 하죠. 한마디로 유연하다는 겁니다. 평시에는 흑자 재정으로 부채를 줄이다가 위기가 닥치면 적자 재정으로 국민을 충분하게 지원합니다. 그리고 위기가 완화하면 즉각 늘어난 부채를 언제 어떻게 해결할지 계획하는 거죠. 평시에 흑자, 위기 시에 적자, 그리고 복구 계획의 수립. 위기와 불안정의 시대에는 이런 원칙 있는 유연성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경직된 프레임에 빠져서 단기적 관점에서 재정을 운영하는 한국 정부는 이런 장기적 관점에 있는 원칙 있는 유연성을 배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단기가 아니라 장기에서 균형재정 원칙을 수립하고 단기에서는 우리 청년의 행복을 위해서 어떤 위기가 닥쳤을 때 국민의 민생을 위해서 흑자와 적자 사이를 유연하게 오갈 수 있어야 합니다. 2020년대 대한민국의 재정 전략은 이제 새로운 선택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선택은 내년 총선에서 원내에 진출할 경우 청년 우선 배분, 장기에서 균형 재정을 규칙으로 하는 인구위기 대응과 지속가능한 정부를 위한 재정기본법을 제안하고 만들어낼 것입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